오늘 말씀 하늘 영광을 보면 시험을 이긴다 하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만든 이야기인데요. 중국에 좋은 신랑감을 파는 백화점이 생겼답니다. 이 백화점에 가면 마음에 드는 신랑감을 살 수 있답니다. 근데 한 가지 규칙이 있는데 한번 지나간 길은 되돌아올 수 없다는 겁니다. 한 처녀가 좋은 신랑감을 사려고 이 백화점을 찾아갔습니다. 1층을 쫙 둘러보니까 돈을 많이 버는, 돈 잘 버는 전문직 신랑감들이 쫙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처녀가 생각하기에, 야, 1층이 이 정도면 2층엔 뭐가 있을까 궁금해하면서 2층으로 올라갔습니다. 2층에 갔더니 돈도 잘 벌고 얼굴도 잘생긴 신랑감들이 쭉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처녀가, 야, 이 정도면 3층은 더 대단하겠는데 하고 3층으로 올라갔습니다. 3층에 갔더니 돈도 잘 벌고 얼굴도 잘생긴 데다가 또 유머도 있고 성격도 좋고 집안일도 잘 도와주는 남자들이 쫙 진열돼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처녀가 3층은 딱 보고 너는 야, 뒤도 돌아보지 않고 4층으로 뛰어 올라갔습니다. 4층 문을 딱 여는 순간 그 자리에서 기절하고 쓰러졌답니다. 왜 그랬을까요? 나가는 길 이렇게 써 있답니다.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죠. 동물 중에서 위장병이 생기는 동물은 사람밖에 없답니다. 욕심으로 많이 먹어서 그렇죠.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픈 것도 사람밖에 없습니다. 인간은 물질에 대한 욕심, 음식에 대한 욕심, 명예에 대한 욕심, 권세에 대한 욕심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욕심을 다스리지 못하게 되면 인생이 파멸로 끝나게 되죠. 욕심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는 것도 파멸이지만 욕심을 다 채우고 죽는 것도 파멸입니다. 사탄은 다 빼앗기도 하고 반대로 다 주기도 하면서 우리 인생을 파멸로, 멸망으로 끌고 가는 것이죠.
사탄은 예수님께도 똑같은 시험을 했습니다. 돌을 떡으로 만들라는 물질의 유혹을 하고, 성전에서 뛰어내리라는 명예의 시험도 하고, 내게 절하면 천하 만국의 영광을 다 주겠다는 권세의 시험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모든 시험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탄의 시험을 이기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하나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마귀의 두 번째 시험인데요. 5절 6절을 보겠습니다. 5절 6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마귀가 예수님을 거룩한 성으로 데려가서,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죠. 그 성전 꼭대기에 세웠습니다. 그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은 그 높이가 약 54m, 180피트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높은 곳에 올라간다면 모든 사람들이 다 주목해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렸는데 갑자기 천사들이 나타나서 그 예수님을 받들어서 모시면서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안전하게 내려오게 하신다. 그렇다면 단번에 메시아로 인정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사탄이 예수님께 먼저 무엇이라고 했는가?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이라고 말하죠. 이 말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증명해 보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맞잖아 라는 뜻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도 당연히 천사들이 나타나서 받들 것이니 사람들에게 단번에 메시아로 인정되고 증명되지 않겠느냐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 틀림없고 분명한데 왜 굳이 십자가를 짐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려고 하느냐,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서 사탄도 기록되었으되라고 합니다. 사탄은 하나님을 흉내내는 존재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해서 자기 말을 듣게 하려는 것이 목적입니다. 예수님은 사탄이 무엇을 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왔는가를 분명히 아셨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변형한 이 사탄에게 속아서 범죄했지만 예수님은 사탄의 목적을 정확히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으로 물리칩니다. 7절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 말씀을 보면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하는 목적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예수님을, 그 아들 예수님을 보호해 주시는지 안 하시는지 무엇 해보라는 겁니까? 시험해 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들이신 예수님을 사랑하신다면 십자가의 길을 가게 하시겠냐, 그 고난의 길을 가게 하시겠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에 대해서 조금 더 의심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시험하는 사탄을 꾸짖으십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하나님을 시험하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 저를 사랑하시는 것이 맞습니까? 저를 보호해 주시는 것이 맞습니까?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면 이번에 보는 이 시험에 꼭 합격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를 사랑하신다면 제가 원하는 이 학교에 꼭 들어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번에 사업이 잘 되게 해주세요. 자, 그런데 우리 주님은 딱 한마디만 하셨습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나님은 너의 하나님이시다. 내가 만약 성전에서 이 위험한 곳에서 뛰어내려서 다쳐도 하나님은 너의 하나님이시다. 내가 시험에 떨어져도 원하는 학교에 들어가지 못해도 하나님은 너의 하나님이시다. 내가 사업에 실패해도 죽을 병에 걸려도 하나님은 너의 하나님이시다. 주 하나님은 항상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주 하나님은 언제나 나를 사랑하시며 항상 나를 붙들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하신 것이죠. 하나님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를 사랑하시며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이심을 굳게 믿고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마귀의 세 번째 시험입니다. 8절 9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마귀가 예수님을 지극히 높은 산 꼭대기로 데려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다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천하만국의 영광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네, 아마 우리는 없어서 한 번도 그런 영광을 본 적이 없으니까 이것이 무슨 유혹이 될까 한번 생각이 잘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한번 솔로몬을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내가 한번 솔로몬이 되었다. 솔로몬은 화려한 성전을 짓고 웅장한 왕궁에 살았습니다. 그의 재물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천하 만국에서 자신을 만나기 위하여서, 그 자신의 지혜의 말을 듣기 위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선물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많은 나라들이 솔로몬에게 조공을 바쳤죠. 그래서 그 당시에 솔로몬이 누렸던 부귀 영화와 권세와 지혜가 천하에 비교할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이죠? 많은 사람들이 조그마한 권세라도 누리고 싶어하고 좀 더 권세 있는 자리에 올라가고 싶어 합니다. 이 세상에서 작은 영광이라도 누려보고 싶어 하죠. 이 세상에 부귀 영화와 권세가 있는데 조금이라도 더 누려보고 싶어하는 것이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사탄이 이 세상 천하 만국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부귀 영화 권세의 모든 영광을 다 보여주면서 자기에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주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사탄의 궤계가 있는 것이죠. 그 조건이 나에게 엎드려 경배하면이라고 했습니다. 엎드려 경배하면. 이것이 무슨 뜻이죠? 엎드려 경배한다? 마귀에게, 사탄에게 무릎 꿇고 예배한다는 것입니다. 무릎 꿇고 예배드린다. 그러니까 단순히 나에게 절 한번 해봐라 하는 것이 아닌 것이죠. 사탄이 나를, 자신을 하나님처럼 섬기라, 하나님으로 섬기고 예배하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탄의 목적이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 자기에게 엎드려서 경배하면, 예배하면 자기가 무엇이 되죠? 자기가 하나님이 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되겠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이 마치 자신의 것인 것처럼 예수님을 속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속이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의 창조주이십니다. 그러므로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고 소유주이시죠. 그런데도 사람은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나라들을 정복해서 대제국을 이루고 그 나라들을 통치하는 권세들을 가지고 그 나라 가운데 부귀 영화를 누릴 수 있는 힘이 사람에게 있다고 말하죠. 그러나 예수님 우리에게 주기도에서 무엇을 가르쳐 주셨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께 있나이다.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셨죠. 사탄은 마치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자신이 가진 것처럼, 그래서 자신이 줄 수 있는 것처럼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탄은 이렇게 예수님께 십자가 없이 영광을 얻으시라고 유혹하는 것입니다. 자, 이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이었습니까? 10절 시작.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먼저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꾸짖으셨습니다. 사탄을 대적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사탄이 이렇게 영광과 권세로 예수님을 유혹하는 그 근본적인 이유가, 의도가 예수님으로 하여금 십자가를 지지 못하도록 하시는 것임을 아셨기 때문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말씀 말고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하신 말씀이 한 군데 더 있습니다. 어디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셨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엘리야라고도 하고 선지자라고도 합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칭찬하시면서 이를 알게 하신 이는 내 혈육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이시다. 그러시면서 그때로부터 비로소 무엇을 가르쳐 주시냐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관원들에게 고난을 받으시게 될 것, 십자가를 지시게 될 것과 그리고 부활하시게 될 것과 승천하시게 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무엇을 말하죠? 베드로가 예수님께 항변하면서 그러지 말라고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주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런 일이 결코 주님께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라고 하시는 것이죠. 무슨 말씀입니까? 사탄이 베드로를 이용해서 예수님을 넘어지게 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지 않도록 하는 것이 사탄의 목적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시게 되면 어떻게 되죠? 그러면 자신은 영원한 지옥으로 쫓겨날 일만 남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하셨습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그 십자가의 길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사탄은 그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길이 아니라 내게 경배하면 십자가 없이도 영광을 주겠다라고 유혹했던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누구의 말이 맞습니까? 십자가를 통해서 영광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이 맞습니까? 십자가 없이도 영광을 얻을 수 있다는 사탄의 말이 맞습니까? 예, 그렇죠. No cross, no crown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도 십자가를 통한 영광이 너무 힘들고 어려운 길이라는 것을 잘 아셨습니다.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흐르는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던 것이죠. 아버지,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시옵소서. 그러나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아셨기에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셨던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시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길이 무엇입니까? 순종입니다. 순종이 예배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유혹이 있습니다. 십자가 없이 영광을 누리고 싶은 욕심이 있지요. 그래서 베드로에게 사탄아 물러가라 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말씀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걷는 동안에 끊임없이 사탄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십자가 지지 말라고요. 하나님 말씀 듣지 말고 내 말을 들으라고.
내가 너에게 부귀 영화와 영광을 줄 테니까 나를 경배하라고. 그러나 우리 주 예수님은 사탄아 물러가라 하시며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먼저 영광의 십자가를 진다. 그러니 너희도 너희 몫의 영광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것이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나에게 맡겨주신 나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부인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이죠. 그러면 그 뒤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사명은 무엇이죠? 그 사명은 바로 주와 복음을 위하여 사는 것입니다. 복음의 증인으로 사는 것이죠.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받는 고난이 우리의 십자가입니다. 그러나 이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씌워주시는 영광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처럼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십자가 지고 주의 뒤를 따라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탄을 물리치실 때에 세 번 반복해서 동일하게 나오는 말씀이 있었죠. 무엇이었습니까? 기록되었으되입니다. 기록되었으되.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을 물리치셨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사탄을 물리칠 수 있는지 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기록되었으되라고 하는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으로 사탄을 물리치셨습니다. 말씀에 대한 절대성을 가지시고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가지시고 사탄을 물리치셨습니다. 이것이 아담과 하와와 다른 점이죠. 첫사람 아담은 사탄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절대성과 확신을 갖지 못했기 때문에 그 말에 넘어가서 하와가 뭐라 그랬습니까? 죽을지도 몰라, 죽을까 하노라 했던 것이죠. 그 결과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선악과를 따먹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며 그 말씀을 붙드셨습니다. 말씀의 검으로 사탄을 이기신 것이죠.
에베소서 6장에 우리가 사탄을 이길 수 있는, 공격할 수 있는 무기가 두 가지 나오는데 무엇이죠? 말씀과 기도입니다. 말씀과 기도. 이것밖에는 없는 것이죠. 사탄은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에 거짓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진리뿐입니다. 진리의 검으로 거짓의 화살을 물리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비진리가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절대적으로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으로 사탄의 시험을 이기셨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이 말씀을 붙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시대의 사탄의 전략은 무엇이죠? 성경을 상대적으로 만들어 버리려는 것입니다. 세상의 잣대로 성경을 판단하게 만드는 것이죠. 성도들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게 하고 순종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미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13장에서 천국에 대한 비유를 주실 때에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주셨습니다. 씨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리는데 더러는 길가에 떨어졌습니다. 길가에 떨어진 씨는 어떻게 됐죠? 새가 와서 먹어버렸습니다. 씨는 천국의 복음이요, 길가는 돌과 같이 굳어있는 우리의 마음이고, 그럴 때에 새는 뭐라 그랬습니까? 악한 자. 악한 자가 와서 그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말씀이 새겨지지 못하도록, 순종하지 못하도록 그 말씀을 빼앗아 간다는 거예요. 오늘 시대가 바로 그런 시대입니다. 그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일에 더욱더 열심을 내야 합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수 있도록 부지런히 가르쳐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사탄과 싸워 이기기 위해서는 말씀을 새겨야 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질 때에 거짓이 분별되게 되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만 섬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절대적으로 순종함으로 사탄의 유혹을 물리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난 주간에 우리 북미주 노회가 있었지요. 애리조나 은혜교회에서 열렸는데요. 특히 노회 후에 그 교회 장로님들과 권사님들께서 우리 노회 오셨던 분들을 애리조나에 있는 그런 국립공원으로 구경을 시켜주셨습니다. 아처스 국립공원이라는 곳에 이렇게 가게 되었는데, 가는 길에 우리 이 동부 지역은 우리 산들이 다 있으면 다 나무로 되어 있잖아요. <laughs> 파란 산인데 저기는 빨간 산입니다.
나무가 하나 없는 저런 빨간 산들이 있어요. 그래서 신기하기도 하고 또 저런 이제 기둥들이 꼭 바벨탑처럼 생긴 <laughs> 기둥들이 나타나기도 해서 와 하면서 탄성을 지르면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가다 보니까 그 영화 포레스트 검프에 나오는 그런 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달렸던 길인데 거기서 이제 저희도 저렇게 막 사진을 찍으면서 <laughs> 톰 행크스처럼 <laughs> 그렇게 해봤는데, 그런데 국립공원에 딱 들어가니까, 우리 목사님도 사진을 찍었네요. <laughs> 국립공원, 아처스 이 국립공원에 들어가게 되니까 이런 광경들이 펼쳐지는 겁니다. 야, 그래서 저기서 저렇게 사진도 이렇게 <laughs> 찍어보고요. 네, 아치 모양, 저게 이제 바람에 의해서 풍화작용에 의해서 저런 이제 이 돌에 아치 모양이 생겼다고 해서 이제 아처스 국립공원인데, 가 보니까 정말 기가 막힌 저런 광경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와, 저런 광경들을 보면서, 그랜드 캐년 <laughs> 저런 광경들을 보면서 제가 돌아오는 길에 뭘 했을까요? 이전에 와 하면서 차 타고 가면서 와, 와 하고 찍었던 그 사진들을 다 지워버렸습니다. <laughs> 진짜 이 공원에 있는 걸 보니까 이전에 와, 와 하면서 봤던 것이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 영광과 비교해 보면 이 세상 영광은 아무것도 아니죠. 예수님은 하늘 영광 중에 계시던 분이었는데 그 영광을 다 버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그런데 사탄이 이 세상의 영광을 가지고 예수님을 유혹한다고 해서 그것이 예수님께 유혹이 되었을까요? 안 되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늘 영광을 본 사람이 또 있습니까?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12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셋째 하늘에 올라가서 낙원을 본 사람이 있다고 말합니다. 자기 얘기인데 마치 다른 사람 얘기하듯이 하지요. 근데 그런 사도 바울이 자신의 이야기 속에서 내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었다. 나는 베냐민 지파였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고 나는 로마 시민권도 가진 자고. 바울이 자기가 가진 모든 것들을 얘기하는데, 그런데 그 마지막에 뭐라고 하죠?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겼다라고 말합니다. 배설물이 뭐죠, 여러분? 그겁니다. 배설물로 여겼다. 이 세상의 부귀와 명예와 권세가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올려서 내가 가서 보고 나니까 이건 뭐다? 배설물이다. 다 버렸다. 그래서 뭐 한다고 하죠? 푯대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푯대로 삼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닮고 그 주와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나는 달려가노라 라고 했습니다.
로마서 8장 18절에 바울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우린 어디에 간다고요? 우리에게 무엇이 보장되어 있다고요? 하늘의 영광이 보장되어 있다고요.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자에게 하늘의 영광이 보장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고난이 내일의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사탄의 무기는 배설물입니다. 옆 사람에게 한번 말해 줍시다. 사탄의 무기는 배설물입니다. 사탄이 우리에게 배설물을 가지라고 유혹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늘의 영광을 본 사도 바울은 세상 영광을 버리고 십자가를 붙들었습니다. 예수님도 하늘 영광 속에 사셨던 분이기 때문에 십자가를 붙드셨죠. 예수님 왜 이 세상에 오셨습니까? 우리를 데려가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를 그 영광스러운 곳으로 데려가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 영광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려고 하시는 영광입니다. 그러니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며 나를 따라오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하늘의 영광을 주겠다. 하늘 영광을 보면 이 세상의 유혹을 이길 수 있습니다. 하늘 영광 바라보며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